지성이라고 유분기가 적은 제제만 써야 되는 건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피지선의 분포가 얼굴에 많기 때문에 지성인 분들이 주름이 좀 덜 생기는 편이죠. 다쳤을 때 회복력도 빠르고 딱 오 분만 보면 좋아지는 피부, 오 분 피부의 피부과 전문의 신원웅입니다. 오늘 주제는 지성 민감러라는 표현이 있더라고요. 지성 피부와 관련된 질문들을 한번 모아보았습니다.
얼굴은 지성인데 이제 몸이 건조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네. 기본적으로 피지선의 분포가 얼굴에 많기 때문에 얼굴이 보통은 더 기름진 편인 것 같습니다.
지성 피부는 뭔가요?
기름기가 많은 피부입니다.
복합성 피부는 뭔가요?
건조하기도 하고 기름지기도 한 피부입니다. 패스.
지성 피부는 안 좋은 건가요?
좋은 면이 많아요. 네, 지성인 분들이 어, 주름이 좀 덜 생기는 편이죠. 다쳤을 때 회복력도 빠르고 그다음에 착색이 남을 가능성도 좀 적고 그렇습니다.
맞아요. 어.
선크림을 쓰면 더 번들거린다고 이제 그거에 대한 뭐 해법?
네, 선크림 자체도 유분기가 있는 제제이기 때문에 충분히 번들거림과 기름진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선크림의 선택을 조금 조절하실 수 있어요. 그거는 제품의 선택을 잘 하면 되지 않을까요?
유분기 제거하려고 세안 엄청 꼼꼼히 하잖아요.
네. 세안에 대한 내용은 꼼꼼히는 하되 과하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유분기가 많아서 생기는 문제점이 있을 수 있겠지만은 그 유분은 분명히 피부의 보호 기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과하게 제거하려는 노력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세안을 열심히 해도 이게 오후 되면은 막 개기름이 너무 끼는 사람들, 이 사람들한테는 어떻게 하라고 추천해 주세요?
그렇죠? 아, 두 가지죠. 그러니까 진짜 지성이어서 한 반나절 지나면 지성이 되는 경우가 있고, 피부 장벽이 무너져서 중안면부만 유독 기름져 보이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두 개가 조금 그 관리의 방향이 다를 것 같은데, 어, 정말 지성인 분은 사실 세안을 한번 중간에 더 해주는 것만 해도 어쩌면 산뜻한 기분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 말씀드린 이제 피부 장벽이 깨져서 피지선의 활성도가 높아진 상황에서는 그건 치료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지성이면 감천이다.
아닙니다.
지성 피부는 무조건 여드름이 나나요?
<laughs> 네. 그러니까 지성이고 여드름이 없고 번들거리기만 하는 사람이 있고, 여드름, 염증성 병변 뭐 다 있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꼭 그런 건 아니에요.
피부 장벽이 깨진 거를 이렇게 자가 진단할 수 있는 그 느낌적인 느낌이 있을까요?
네네. 그렇죠. 예. 땡김, 뭐 속건조 이런 걸 느끼면은 저는 어느 정도 깨졌다고 봐요. 예. 그리고 어, 얼굴이 어, 톤이 균일하지 않아요. 이렇게 빨갛기도 하고, 약간 색소가 끼기도 하고, 기름지기도 하고 안 기름지기도 하고, 이렇게 좀 이렇게 복합적인 경우에는 장벽이 깨졌다고 저는 어느 정도 판단을 하고 있어요.
지성이면 수분크림 안 발라도 되나요?
네. 발라야 됩니다.
오일 클렌저는 지성에 쓰면 안 되는 건가요?
꼭 그렇진 않습니다.
음식은 뭘 조심해야 하나요?
기름진 거, 많이 단 거.
집에서 할 수 있는 거 추천 좀 해주세요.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잘 씻고. 네. 네.
피지샘을 확 없앨 수 없나요?
아예 없앨 순 없습니다. 어, 역할을 줄일 수는 있습니다.
하루 세안은 몇 번까지 하는 게 좋나요?
어, 일단 안 씻어서, 그러니까 더러워서 여드름이 생기는 건 아니고 하루 두 번 이상 씻을 필요 있을까요?
호르몬에 영향이 있나요?
당연히 있습니다.
피곤하면 기름이 더 껴요?
보통 끼는 편입니다.
지루성 피부염이랑 지성 피부랑 관계가 있나요?
관계없습니다.
이마, 코는 심한 지성, 볼은 심한 건성입니다. 이거 로션 각각 맞게 따로 써야 되나요?
이거는 분명히 피부 장벽에 문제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걸 개선하는 방향의 화장품을 쓰는 거지, 그 유분도에 따라서 화장품을 굳이 구별해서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지성 피부에 각질 제거 꾸준히 해주면 좋아요?
얼굴 전체가 지성인 분들은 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장벽이 깨진 분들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네네. 아, 수, 지금 지성 민감러에 대해서는 각질 제거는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피지 조절제 오래 먹으면 건성으로 변할 수도 있는 건가요?
어, 네, 그건 그렇습니다. 이제 여드름이 너무 안 잡히는 경우에는 피지선의 활성도를 반영구적으로 위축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오래 먹이는 편입니다. 오늘 저희가 얘기한 지성 민감러에 대한 내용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딱 오 분만 보면 좋아지는 피부 추천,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신원웅이었습니다.